안녕하세요. 김도예요. 마이크 나와요? 아, 마이크 나와요? 예. 네. 나와요, 이거? 네가 네가 좀 여기 앉아.
왜?
안 보, 아, 가리잖아. 아, 반전을 시킬까?
아니?
아니야. 들려요? 마이크? 마이크 들려요? 마이크 나와요? 마이크? 아, 들려요? 아, 고마워요. 제가 이제 트위치 가요. 근데 좀 그, 그냥 가긴 뭐해서, 예. 여러분들 또 뭐 재밌으시고 이제 저도 좀 이제 처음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 그동안 지은 죄도 있고 이제 제가 잘못한 것도 있고 이제 그냥 다 잊고 그냥 이제 출발하려고. 똘똘아,
응?
하자.
감당할 수 있겠어?
어, 감당할 수 있어.
<laughs> 감당할 수 있겠어?
어, 감당할 수 있어.
어. 남은 걸로 좀 지켜야 되지 않아?
아니야, 해.
해?
빨리 해.
어.
빨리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
여기, 여기 밀고 나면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
아니야, 해.
이게 이런 짓까지 해야 돼, 진짜.
빨리 해. 빨리 해. 야, 위에만 일단 밀어봐.
어.
어, 옆, 옆에 남겨놓고.
아니, 이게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다 못 밀어.
어, 그래, 그래.
이거 아닌 것 같아.
아재 미쳤다 미쳤어. 아재요 다시 안 할 거예요.
해, 빨리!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맞아, 이게?
아니야, 맞아.
이게 원하던 거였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너무 정성스럽게 하지 말고 어, 좀 대충 해도 돼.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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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거 다 없애버리는 거 아니야?
일단은 그늘에 충전시켜야 될 것 같아. 힘이, 힘이 빠졌네.
야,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충전이야.
어, 충전하고 예약 좀 해.
자, 야, 선글라스 가져와. 내 거 어디 갔어? 내 선글라스 좀 줄래? 그래, 이, 이게 눈물이 나.
한수들아 지들이 탈모라고 놀려서 그런거잖아 어떻게 해 이제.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나 남은 거라도 지키지 그래. 탈, 탈모빔 일 달러 들어왔어. 응.
아유, 일 에이에스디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하셨지? 아, 잠깐 좀 올려보자. 좀 가만히 있어봐. 아이, 못 올리겠잖아. 이제 안 올라가.
장규현을 업고 스미스를 버리다 비블 점프.
어, 김도 머리 여기서 죽다. 아니야, 살아날 거야. 아유, 라스트 리조트 에스씨님 천 달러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잖아.
안, 아니, 다시 나. 아, 잠깐만. 일 에이에스디님도 천만원 고마워요.
깝쳐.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잖아.
야, 그거 빨리 하면 안 될까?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십시오.
나 이제 역해가지고
아니, 이거 이게 파워가 약해졌어. 안 밀어져 잘.
안 밀어줘.
어, 어.
그래?
뭐, 뭐 할 이야기 없어?
가자. 아이고. 네가 뭐 마음이 아파. 했어.
먹고, 먹고 살기 이렇게 힘든 거였어?
아니 그게 아니야. 원래 원래 다 한 달 전부터 다 하기로 했었어 이미.
음, 그래?
아니 그니까 한 달 전이 아니라. 아, 야 안경 있으니까 조심해. 안경 여기 그냥 벗을까?
알아, 알아, 알아. 아니, 언제부터 밀어줄게.
잠깐만. 아, 이발비 삼억 들어왔다고. 잠깐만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유, 킬조이님 고마워요. 예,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 아저씨. 삼억 감사합니다. 이게 배터리 없으니까 그냥 속도를 좀 빠르게 휙휙 쳐버려, 처음에는. 음.
아, 그러려고 하는데.
어,
안 돼.
어, 방금 좀 걸렸다, 이게.
어,
출력이 부족한 게 느껴지네.
응. 갈 때 좀 편하게 가야지, 머리가.
너 일부러 막, 어?
아니야, 난, 난,
충전 안 된 거 막, 그 출력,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어.
어, 머리털에도 인권이 있는데. 가시는 게 편안하게.
아!
아이고, 미안, 미안.
아, 많이 안 아파, 사실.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알았어.
그냥 좀 땡기는 정도야.
아, 잘 됐네.
어. 그니까, 그, 치명적으로 아프면 얘기해줄게. 아유, 우유 세트님 고마워요.
아, 더럽게 안 밀어지네. 아니, 감, 어, 가만히 있을 때 우수수 잘 빠지는 게, 왜 밀면 안 빠져.
아직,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야.
아, 좀 바리깡 좀 좋은 것 좀 가져오지.
아,
아, 왜 하필 그런, 아이씨, 무슨 바리깡 좀 이상한 거 가져왔어.
난 옆머리만 미는 거라서.
아, 이거 몇 년 된 거야, 그거?
꼭 그렇게 다 묻어가야만 튀기면이냐
나? 이거? 한 삼 년 됐나?
삼 년?
튀기더라.
내장형이야, 배터리?
어. 어차피 난 옆머리만 미는 거라.
아, 아, 좀 아팠어, 방금. 어, 근데, 그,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응, 응.
아, 좀 천천히 해줄래? 아, 아파, 아파. 이건 아파.
알았어, 천천히 해줄게.
음, 아파.
아파?
어, 좀, 좀 충전했다 할까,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뒷머리는 좀 숱이 많아.
어,
그래서 좀 계획을 가지고 조금씩 쳐야 돼.
어.
어, 그게 나을 거야.
아니, 이게 또 머리가 젖어 있어가지고.
아, 젖어 있어서?
어, 어.
예, 벗을게, 일단.
자, 구레나루를 잘 밀어줄게.
난 아직도 왜 삭발하는지 모르겠다.
아유, 씨에스에이치 육칠삼삼 님 고마워요.
삭발하면 탈모 예방돼.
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음,
아, 괜찮은데?
음. 머리가 말라서 그래, 여기는.
아, 옆에도 밀면은 좀 더 괜찮아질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생각보다 괜찮은데?
드라이어기 있어?
어, 있긴 있는데, 일단 이 머리카락, 일단 이 빗자루로 쓸고, 그 다음에 청소기로 빨아들인 다음에, 이게 흩날리면 안 될 것 같아.
어, 안 날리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알았어.
어. 아, 잘 어울려요? 아이, 고마워요. 더 잘생겨졌대.
잘 됐네.
어차피 이거 벗고 한번 등목할 거야. 어.
음, 그래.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이제 에어컨 안 틀어도 되겠네.
이게 옆에를 좀 잘 밀어줘야 돼.
응, 응.
이거랑 비슷한 수위로. 어.
자, 충전.
어, 이제 충전 타임 가지겠습니다. 지금 별로 괜찮으니까 좀 대충 털고 어차피 진짜 촬영할 거니까.
<coughs> 아, 새, 새 출발한대요. 그 새 출발하고 대가리 민 거 뭔 상관이야?
아, 이게 저 바리깡이 오래돼서 출력이 좀 안 좋아.
응.
그 충전을 좀 했다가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약간 쿨 타임 중이에요. 깎다 만 게 아니고 이제 마저 깎아야 돼요.
자, 선물.
야, 그래도 많이 나왔어. 야, 이거 잘 어떻게 잘 잘랐으면 어떻게 돈이라도 되지 않았을까? 아닌가? 남자 머리는 안 되지?
음. 저도 안 가죠.
저도 안 좋아하지. 어. 뒷머리요? 아직 안 깎았어요. 깎아야 돼요, 이게 뒷머리는. <laughs> 지금 뒷머리는 아직 안 깎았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신, 새로운 스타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변발, 변발.
아, 생각보다 많이 흩날리니까 반드시 이거 자, 빗자루가 저기 아마 있을 거야. 한번 찾아볼래? 내가, 내가 갈까?
아니야. 머리카락 흐른단 말이야.
거기 빗자루 있나 좀 찾아줘.
음.
음. 있어? 그 아래쪽에 찾아봐. 그 상자 치우고. 어, 있네, 있네.
이야기하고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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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출발에 대한 뭐 그런 얘기.
어, 이야기하고 있을게.
새 출발 한다며.
아니, 뭐 딱히 새 출발이라 그런 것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한번 밀어보고 싶었어요. 뭐 사실 핑계고요. 그렇잖아. 한번 채팅창에서 전에 아니 머리 그럴 바에 한번 밀어봐라.
또 막, 어? 뭔가 새로 자라는 느낌도 있고. 또 이제 다음 팟 혹시나 이제 트위치 안 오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제 재밌는 거 보라고. <laughs>
재미없어. 슬퍼.
아니, 이,
어? 재, 재미없고 슬퍼 그냥.
아니, 아니. 어쨌든, 네, 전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의외로 괜찮아, 지금. 괜찮아요. 지금. 금방 나아. 걱정하지 마. 아이, 리트님 고마워요.
자, 선물.
아, 자꾸 보여주지 마. 자꾸 미련 생겨.
본드로 붙여.
아, 뭐 본드를 붙여 웃기는 얘기야, 좀. 뒷, 뒷머리 밀어야 돼.
어.
이 모습이. 아직 안 밀었어요. 여기 뒤에 많아, 지금. 아유,
M이래.
<laughs> 다스베이더님 고마워요.
내 마음이 아파오네.
이마에 M자는 동요의 표시다.
미, 밀어야 돼, 맞아.
어, 어, 내 마음이 아파오네.
뭐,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거, 그것도 있어, 지금.
저 음, 음악으로 M 틀어줘.
아, 그거도 있어, 지금.
어.
아, 내, 이거 다음 곡으로 넘겨줄게.
어. 아, 지금 지금 틀어줘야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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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들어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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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다음에 이거, 이거 다 듣고.
빨리 빨리.
되게, 거기 좀 걸린 거 좀 떼고.
아, 지금. 응, 응. 지금 준비 중.
시, 칫솔 하나 안 쓰는 거 줄까?
아니, 아니, 준비 중이야.
어. 아니, 생각보다 괜찮아. 무슨 그거 같아, 그 뭐지? 아, 그,
최, 췌장암 말기.
아니, 그런 거 말고, 그 악역 있잖아, 악역.
어, 췌장암 말기.
아이, 구삼오비 투엘님 고마워요.
아니요.
나쁜 놈. 어? 약간 나쁜 놈 같아.
그래, 이제, 그, 그거, <clears throat> 어?
아니, 이빨을 왜 빼?
저거 새로운 레퍼토리 하면 되겠네. 머리에 점 찍고 이제 젠야타 코스프레 하면 되겠네.
아, 됐어.
어. 머리, 머리에 점만 찍으면 되겠다. 이제. 조커, 조커보다 더 안전하네.